아버님, 퇴사한 따님 소식 한 달 전에 들었고 저도 뒤늦게 알았습니다. 정말 괴로우신 거 이해하고요. 뭐라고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. 회사도 법률이 허락하는 한 최대한 보상을 해드리려고 해요. 그런데 아시지만 따님이 프리랜서시라 보상금과 보험 처리가 안 됩니다. 어떻게든 저희 선에서 이 사건을 조용히 묵과하시는 걸 전제로 이천만 원 정도 보상해드리려고 하는데 어떠신지요?
말이 됩니까?
네?
말이 되냐고요?
이천만 원 액수가 부족하시면 저희가 증액을 조금 더 할 수 있고요.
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? 어떻게 사람 탈 쓰고 그렇게 잔인할 수가 있습니까? 내 딸 방송국에서 왕따 당하고 살아보려고 여기 들어온 거예요. 그렇게 착한 애를 선배라고 왕따 시키고 냄새 난다고 카톡방에서 모욕 주고 일곱 시 사십 분 퇴근한 애를 다시 회사로 오라고 새벽까지 괴롭히고, 그게 사람이 할 짓이에요? 우리 딸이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.
저희도 최선을 다했고요. 뭔가 오해가 있으신 듯.
그 돈 이천만 원 안 받을 겁니다. 우리 딸 죽도록 괴롭힌 사람들 아직도 태연하게 일하는 거 압니다. 다시는 우리 딸 같은 억울한 죽음 없게 만들려고 해요.
아버님, 잠시만요. 아버님, 웬만하면 원만하게 처리하시죠.